안녕하세요. 오늘도 나왔습니다. 오늘은 태안에 왔습니다. 여기 태안 지금 열한 시 십오 분. 그럼 일단 점심 먹으러 이동해 볼게요. 날씨가 좋습니다. 그래도 지금 온도 이십팔 도고요. 최고 삼십 도인데 이 정도면 버틸만 한데? 괜찮은데? 딱 물놀이 하기 좋은 날씨. 아씨, 바지 내려. 일단 제가 갈 곳은 해수욕장이에요. 해수욕장인데 이름이 갈음이 해수욕장이에요. 이름이 특이한데 좋더라고요, 거기가. 그래서 갈음이 해수욕장 점심 먹고 저녁거리 사서 가겠습니다. 사람이 많은데요. 줄 서고 있고, 이게 식당이 두 개가 붙어 있는데 한쪽이 좀 유명하더라고요. 그리고 옆에 하나 더 있는데 자리가 일단 가야 될 것 같네.
왜냐면 십칠 분 걸리거든.
사장님, 저 진로 한 병.
진로 이 집에?
네.
이 집에?
네, 네, 네.
루프.
네.
혼자 여행하시는 거예요?
네. 바닷가 가서 텐트 치고 자려고. <laughs> 네네네.
바닷가 와서 텐트예요, 안에? 낚시도 하고?
아니, 낚시는 안 하고 그냥. 와, 너무 맛있게 잘 먹고 나왔어요. 일 인분인데 와, 양도 많고 이게 먹는데 소주도 안 먹을 수 없잖아요. 소주까지 먹어야지. 어, 배불러. 버스 시간이 지금 조금 빠듯해서 마트도 들려야 되는데 마트를 후다닥 갔다가 조금 서둘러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배불러.
버스에서 내렸습니다. 저는 여기가 중림아파트, 중림아파트 정류장에서 내리고 좀 걸어 들어가야 돼요. 원래는 갈음이 해수욕장으로 바로 들어가는 버스가 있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하루에 세 대 있어요. 하루에 세 대 있다 보니까 시간 맞추기가 어렵고, 여기 중림아파트 오는 거는 그래도 하루에 꽤 많거든요. 중림아파트에 내려서 좀 걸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내려서 쭉 내려와서 어 갈음이 해수욕장 안내판이 있어요. 이마트 십사 편의점도 있고요. 생각보다 많이 안 더워. 와, 날씨 죽인다. 비 겁나 와요. 잠자리가 날아다니고 구름이 저렇게 찡하게 있고 하늘은 파랗고 소주 한잔 했겠다. 기분이 좋네. 아, 꽤 머네. <laughs> 입구 표지판이 보였습니다. 입구 표지판에 따라서 쭉 가봅니다. 뭔가 점점 더 바다랑은 거리가 먼 것 같은 느낌으로 가고 있어. 오늘 일요일인데도 여기로 들어가는 차들이 많네. 많이들 놀러 오시나 봅니다. 갈음이 해수욕장이 러시아 분들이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. 옛날에 여기서 찍었던 드라마들이 러시아에서 유행, 흥행을 해서 러시아 분들이 이 촬영지가 있는 갈음이 해수욕장으로 많이 놀러 오신대요. 그래서 표지판이랑, 표지판이랑 뭐 안내판 같은 것들이 다 러시아가 써져 있고 그렇답니다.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차들이 엄청 많이 온다. 계속 들어와. 어, 오늘 사람 많을 것 같은데. 아, 사람 많은 거 안 좋아하는데. 아이, 알림말. 뭔가 엄청 위험해 보이는데 사유지로서 야영시 별도 시설 사용료를 받, 받습니다. 라는 안내문입니다. 뭐야 얘? 연가시야? 뭐야? 예! 너 뭐야? 연가시 같아요. 어? 뭐야 이건? 바닥에서 뭐가 나요? 뭐지? 이거 뭔지 아시는 분?
알려주세요. 얘는 뭐야? 얘는 뭐지? 어이구야, 이거 <gasps> 무서워. 저기 뭔가 엄청 큰 버섯이 있다. 겁나 커. 뭐지? 독버섯이겠지? 자, 여러분, 주차장이 보이는데 와, 차 진짜 많아요. 와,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또 차가 가. 와, 여기 주차장 입구 들어오면 저 뒤에 보이시려나? 아, 주차장 쪽에 안내해 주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. 거기에 오늘 야영하러 왔다고 얘기하고 이렇게 표를 끊어 주시거든요. 입장료 오천 원에 야영비가 따로 있는데 뭐 어쨌든 총 다 해서 만 칠천 원입니다. 와, 여기서부터 모래사장이네. 대박. 우와, 바다가 보입니다. 바다가 보여. 다들 진짜 와, 사람 많네 오늘. 뭔가 조용하게 혼자 있다 갈 줄 알았는데 일단 자리 좀 잡아보겠습니다. 텐트 다 치고 제 자리는 저기 바로 보이는데요. 바닷가로 갑니다. 지금 이제 물 빠질 때라 가지고 물이 많이 빠졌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해식 동굴이 있어요. 동굴이 있어가지고 그게 물이 빠졌을 때만 볼 수 있거든요. 그쪽으로 지금 갑니다. 딱 지금 물 빠질 때라서 동굴을 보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바다를 바라보고 있거든요. 앞에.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에 보면 제 큰 바위산이 있어요. 큰 바위산에 끼고 돌아가면 있다고 했어요. 가보겠습니다. 와, 씨, 좋다. 어? 바로 앞이야? 지금 제 눈앞에 보이거든요? 저건가? 설마 이렇게 가까이 있다. 어, 뭐야, 저건가? 설마 너무 가깝잖아. 아, 이건 아닌 것 같고 저거 너무 가까운데? 좀 더 가볼게요. 방금 본 게 두 개 다 끝이네, 그게. 와. 우.
어, 시원해. 저는 해식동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한번 왔는데 들어가 봐야지. 자, 가보겠습니다. 으, 바다 바퀴벌레들이 너무 많아요. 으쌰. 아, 이거는 동굴이라 하긴 좀 그런데. 그렇잖아요? 여기 너무 위험합니다. 여기들 조심하세요. 오우. 여기네, 여기. 나. 자. 어. 간다. 비켜라, 너희들. 알아서 비켜라. 으. 여기서 요렇게. 요렇게. 여기. 또. 이러면 되나? 조금 아쉽네요. 뭐 인생샷을 남기기 위해서라면 한 번은 올만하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는 진짜 물놀이하러 갑니다. 오고 있는데 어떤 <laughs> 젊은 친구가 외국인인데 저보고 뭐라 뭐라 하는데 제가 Sorry, I'm Korean 그러니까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너 인스타그램 있니? 이렇게 뭐 물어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그 인스타그램 보여달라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카메라는 휴대폰이긴 한데 이제 카메라 용도로만 쓰는 거라서 I only camera라고 하니까 오케이 thank you 하고 갔어. 대화가 된 거겠지? 오, 땅 파고 들어간다. <laughs> 보이는데?
야, 너 보여? 더 들어가. 숨었다고 생각하는 게 귀엽네. 얼마 안 놀았는데 벌써 힘드네. 오랜만에 물놀이를 했더니 잠시 쉴 겸 매점 좀 갔다 오겠습니다. 매점에는 오늘 화롯대 빌려야 되고 치약 사야 되고 물 사야 돼. 물. 물이 제일 중요해. 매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옵니다. 천둥번개 치고 난리 났어요. 아씨, 큰일 났다. 장작도 못 피우겠는데 이러다가. 갑자기 비가 옵니다. 소리 들리시나요? 다른 데는 다 불 피우고 고기 굽고. 봐봐 봐봐 이거 봐. 다 고기 굽고 지금 불 피우고 있는데 <laughs> 비가 오고. 나도 불 피우려고 하루 들고 왔는데 장작도 사고 근데 비가 옵니다. 꽤 굵어지는데? 와, 큰일 났다 씨. 많이 온다. 비가 많이 옵니다. 타프도 안 들고 왔는데 안돼. 바람도 점점 분다. 아, 큰일 났다. 그래도 조금 그치는 것 같긴 한데 언제 비 올 때 놀아보겠습니까? 그죠잉? 와, 비가 더 많이 온다. 그래서 한번 물에 몸 한번 담그고 오겠습니다. 물에 몸 한번 담그고 깔끔하게 씻고 쉬어야겠어. <laughs> 비가 온다. 한바탕 비가 내리고 다시 맑아졌습니다. 와씨, 지금 여기 있던 사람들이 한 이십 퍼센트는 빠져나갔어요. 비 때문에. 텐트도 쫄딱 젖었었는데 해가 비치니까 금방 마르네. 오케이. 그럼 저는 물에 한 번 더 들어가겠습니다. 언제 그랬냐는 듯이 비가 뚝 그치네. 어. 어. 잡혔나?
오늘은 파이어 스틱. 오, 바로 붙었네. 아, 맥주 한 잔. 아씨. 와, 아직도 시원해. 아, 아, 너무 좋다. 불이 붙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.
이거는 돼요?
네?
이거. 아이고, 그거 저거 없나?
에휴, 안 들고 왔어요.
저거, 저거를 저 안에다 눌러야지, 저거. 장벽.
착화제로 불 붙이고 부채질하고 있는데 <laughs> 비가 비가 쏘. 아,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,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 약간 이슬비처럼 내리더라고요. 비 맞고 불 꺼져가지고 착화제 다시 사러 갑니다. 불쏘시개가 없어. 아, 스트레스. 차, 차, 아, 씨. 불 붙이자마자 비가, <laughs> 씨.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. 와. 아, 그래도 노을이 이쁘다. 노을 이쁘니까 봐줌. 아, 더 봐라. 샤워실에서 샤워를 했는데 시설을 신경 쓰시는 분들은 오기 힘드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백패킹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시잖아요. 그러면 뭐 충분히 올만합니다. 충남 슈퍼입니다. 매점에도 착화제가 없다네요. 착화제가 없어서 제가 그거 그 뭐냐 그 있잖아요. 가스레인지 아닌데 그 어쨌든 그걸로 어떻게 한번 피워보겠습니다. 뭐든 되겠지. 와, 미쳤다.
화롯대 빌리고 장작 샀고 그릴 샀고 못 쓰고 화가 나 안 나? 나 안 나? 아, 안타까운 마음 고기로 달래보겠습니다. 먹으면 됐지 뭐. 먹기만 하면 돼. 고기를 하나 더 올리고 아까 매점에서 소시지 샀거든요. 와, 칼집이 있어. 음, 좋은 거구만. 음, 음. 충청도는 린이죠. 짠. 그냥 먹어도 맛있냐? 너무 더워서 여기서 못 있겠어요. 이거 봐, 색깔 봐. 이 차 라면입니다. 요게 된장라면이에요. 이거 먹고 햇반을 죽처럼 해 먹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배불러. 저는 그럼 오늘은 일찍 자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아침부터 어르신들이 청소하네요. 관리가 잘 된 곳이라는 거죠. 아, 어디 기절했네. 어, 피곤해. 자, 저는 이제 짐 다 쌌고요. 나갈 채비 다 끝냈습니다. 어제 버스 탔던 곳에서 또 버스를 타야 돼요. 열한 시 십삼 분 차거든요. 지금 열 시 십일 분, 한 시간 남았어요. 마지막으로 바다 한번 보고 그 버스 정류장 앞에 편의점이 있어서 일찍 그냥 넘어가서 거기서 쉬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잘 놀다 갑니다.
와, 소리만 들어도 시원하다.